김문수 지사님 모셨습니다. 여러분, 기호 이 번 차명진을 꼭 당선시켜달라고 바쁜 와중에도 찾아주셨습니다. 김문수. 예, 기사님 잠깐만. 네.
감사합니다. 차명진이 돌아왔습니다. 세월호 텐트에 감춰진 검은 진실을 폭로했다고 좌빨 언론과 기득권 정치 세력이 모두 달라붙어 차명진을 죽이려 했으나 차명진은 죽지 않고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차명진을 살린 힘은 애국 시민과 부천 소사 주민이 차명진을 살렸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참 말하기 불편하지만 여러분, 차명진 떨어뜨리라고 지금 누가 얘기하고 있습니까? 좌빨 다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새아버지를 모신 그분들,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 새아버지로 돌아온 분들, 나는 우리 당에 이십육 년 있었는데 들어온 지 이십육 개월도 안 된 사람들이 차명진은 우리 후보가 아니야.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인간이? 정치 이전에 인간이 되란 말이야. 차명진이 정통 보수 자유한국당의 원조다. 차명진이 맛이 갔나? 왜 미래통합당을 자유한국당이라 그러나? 아, 여러분, 자유한국당 이름 다시 찾겠습니다. 차명진이 굴러 들어온 돌 빼내겠습니다. 차명진이 기존 보수정당을 웰빙정당, 기득권 정당이 아니라 정말로 국민을 위해서, 소자 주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낮은 뜨거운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차명진 여태까지 탄 차 중에서 제일 급수가 높은 게 아반떼예요. 우리 김문수 대표가 아반떼 불려줘가지고. 저는 그렇게 단순한 사람입니다. 정직한 사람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생각과 내 행동을 절대 분리하지 않습니다. 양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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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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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못 본 척 못 본 척, 오일팔 명단 몰라, 세월호 텐트 몰라, 이렇게 해서 이 나라가 누구 손에 갔습니까? 이제 우리의 좌파 흉내내기를 단호히 멈춥시다. 대한민국은 너희들 좌빨 주사밖에 아니다. 대한민국은 우리 자유 우파 애국 국민의 것이다. 차명진이 해내겠습니다. 차명진 일당백입니다. 차명진 하나만 가면 대한민국 국회는 바뀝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다시 넘실넘실 살아납니다.